네가 더 생각해.
와, 니
음, 갈게.
되나? 나 근데 힐 썼다? 혜진아, 너 그거 airborne cool 몇 초야?
아! 어, 존나 아프다. 어,
top에?
오케이, top에 그브.
어, 잘 죽어. 어, 잘 죽어.
나이스 샷.
그브 오래.
시야석 간 다음에 무슨 템을 먼저 가지? 음.
오리야, 너 어디 갔니?
크흐.
예요.
오예. 야, 일단 묶어봐.
근데 아지르 있어가지고 아지르 백업 때문에 안 돼, 이거.
나도 백업 왔다.
죽었다. 죽이겠다. 아지르가.
맞았다. 죽일 수, 아, 됐다.
아, 나 씨. 흑인의 탄력!
난 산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은.
오, 잡았어?
오호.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어?
그냥 아지르 그냥 뒤지고 너무 먼데?
좆됐다.
으아!
아우! 아우, 씨발. 이걸 아지르가?
무빙 치고 자빠졌네.
아, 씨.
잡았다.
오, 예. 천둥군주 샷.
아, 짜증나네.
잠깐만. 이건 존나 센 지금.
스발.
아, 씨, 만화 없어. 젠장. 우리는 친구지.
하이. 방생 감사해요.
야, 내 뽀삐 좀 튼튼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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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뽀삐가 왜 여기 있어?
야, 이거 나 잡으려고 이러는 거야? 영광인데?
파괴강선!
잘가, 그지.
어, 역시 흑인의 탄력이란?
흑인 탄력 쩐다. 둘, 셋.
나 뺄게. 곧 지금 길게이브 있으니까.
와. 뭐야, 왜.
나이스.
이것도? 응? 예상, 이 나 스마 없어.
에, 누구처럼.
어?
어, 이거 원 플러스 원 행사인가? 이거 맞지? 마트에서 하는 거.
어, 할인 행사, 할인 행사. 투플,
들어가라.
오.
얘 왜 팔 레벨이야?
깡!
뭐하고 팔 레벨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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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좆된데. 아!
저 멍청한 놈 저거.
아, 이 대 일.
<laughs>
이 대 일 막은 인데, 뭐함.
어, 와, 내 뒤, 요, 여기 있었다.
잠깐만.
버림.
아,
차마, 차마 내가 블루는.
아, 뭐야, 나 이겼었어? 아, 진짜.
오케이.
야, 바로 먹고 바로
아, 씨발.
에코 공도 못 쓰고 죽고.
우리, 우리,
선 박혔어.
어, 나, 아, 여기로만 와주세요. 살살살살.
죽겠는데?
좆됐다, 미친 애들. 플래시가 몇 개야?
으아, 무무의 눈물!
무무 강하다, 무무 강하다.
뭐 좋고.
mana가 없어, 씨발.
아,
아, 씨발, 마나 없다. 아, 블루 다 먹을 걸, 그냥.
아, 우리 바론 다 사라지겠네.
근데 이 새끼들 블루만 있으면 다 터는 건데.
오, 오,
주윤발이 도망가는 주윤발. 이유를 모르겠지만 괜히 쫄아갖고 도망감 주윤발.
오. 야,
당연히 시- 상황상 다 있다고 생각해.
야, 내가 그렇게 만만하냐? 와, 씨.
나이스.
오, 와중에 잡았어.
요, 갈까?
형 죽불인가?
야, 뭐 니 차 밀자.
아,
뽀삐가 스플릿하고 있는데?
가라 그래.
버려?
아 그래? 제 억제기 가기 전에 본진 다 떴어. 들어왔다.
포탑을 파괴해라, 일단.
아, 씨발.
나 죽겠는데? 오, 안 죽었어.
들어왔다.
왜 안 죽었지? 오! 오! 불편한 녀석들.
선 조심.
이 새끼부터, 이 새끼부터 쳐야지. 이 새끼부터 쳐야지.
뭐야, 뽀삐 텔도 없었는데 설마 스플릿한 거였지?
또 내가 또 이거
으아! 으아! 뽀삐 미친놈.
어, 씨, 내가 맞네.
Hi.
아, 씨.
와, 미친 뽀삐 홀치. 밑에. 나이스.
루시안 사망. 어? 아이고.
깜?
강창할 뻔했다. 아지를 존나 세.
나나
솔직히 타워들이 절반이지만.
아니 이 타워 이렇게 잘 켜지는데 아까 왜 그래 안 켜졌어?
이거 미니언 있었다 이번에는.
아니, 우리 미니언이 없어서 그래. 우리 미니언.
응.
아니 우리 미니언 오기 전에 우리가 붙었잖아.
우리 미니언 그때 하나도 없었어. 상대 타워에.
아니, 하나도 없다고 해도 너무 씨발 그렇게 죽었어.
아 근데 이거 얘들 좀 약간 그런 열심히 하는 그런 애들 같은데 포기 안 하네. 어. 레오나 전멸 이니시에서 지렸다.